안녕하세요, 올리버쌤입니다. 여러분, 오다 가다 영어로 뭐라고 하세요? 에이, 너무 쉽다고요? 그냥 come, go? 글쎄요. 그렇게만 알고 계시면 될까요? 많이 늦었다. 빨리 가야겠다. 뭐지? Hello? Hey, 진수, where are you? 미안, 미안. 가고 있어, 가고 있어. I'm going, I'm going. Going? Going where? 어디로 가고 있냐고? 당연히 너한테 가고 있지. To your party, to your party. 사전에서 찾아보면 come은 오다, go는 가다 이렇게 나오죠? 사실 영어 원어민들도 한국어 배울 때 딱 그렇게 배워요. 그래서 저도 실수 정말 많이 했어요. 한국에 온 지 얼마 안 됐을 때 친구랑 약속 잡았는데 친구가 먼저 도착하고 "야, 올리버 어디야? 빨리 와! 라고 했어요. 영어로 그런 상황에서 I'm coming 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오고 있어, 오고 있어, 빨리 올게 라고 했어요. 제 대답을 들은 친구가 아주 당황했죠. 한국어를 더 깊게 배우면서 가다, 오다 개념이랑 영어의 come, go 개념은 좀 다른 것을 알게 됐어요. 한국어로는 화자의 방향 중심이지만 영어로는 화자랑 청자의 위치 중심이거든요. 그래서 화자와 청자가 가까이지면 come, 반대로 멀어지면 go 라고 합니다. 나 너한테 가고 있어. 이거는 나랑 친구랑 가까워진 거죠? 그래서 come이라고 합니다. I'm coming. I'm coming. 민주야, 나 다음 주 한국에 간다. 이 문장 어떨까요? 제가 한국에 있는 친구랑 가까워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come. I'm coming to Korea next weekend. I'm coming to Korea next weekend. 야, 혁찬아, 나 다음 주 프랑스에 간다. 이건 어떨까요? 제가 프랑스에 가면 혁찬이랑 제가 멀어지잖아요. 그래서 go. I'm going to France. I'm going to France. 팁! 그런데 저랑 상관없는 사람에 대해서 말할 때는 come, go 둘 다 맞아요. 이때는 행동하는 사람, 행동받는 사람에 따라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서 제임스가 여자친구를 픽업하러 간대. 이 경우에 행동하는 제임스에 집중하면 James is going to pick up his girlfriend 이라고 합니다. 반대로 행동받는 여자친구에 대해서 집중하면 James is coming to pick up his girlfriend 이라고 합니다. 어때요? 그러니까 번역기 쓰시면 안 되겠죠? 예, 개념 너무 달라요. 미안, 미안. 가고 있어, 가고 있어. I'm going, I'm going. Going? Going where? I'm coming. I'll be there right away.
자, 어때요? 그동안 헷갈렸던 come, go 표현을 이제 안 헷갈리겠죠? 오늘 표현도 케이크앱에서 복습하시면 여러분 걸로 100% 만들기 완전 piece of cake입니다. 꼭 연습하세요. 그럼 다음에 봐요. 빠잉!